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켰다는 프랑스 해군 발표와는 달리 초동 대처가 늦었고 함장의 작전 중단 요청이 묵살됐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순심이 이거 먹고 싶어요? 먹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옳지.
Et les tests pratiqués à bord provoquent l'évacuation de trois militaires en urgence et précipitent le retour du Charles de Gaulle vers Toulon. Anonymement ce matin.
손.
군의 전략 자산에 대한 정보 공개가 제한적인 점, 코로나19가 퍼지는 상황에서 군도 정부도 생명보다 작전 더 우선시했다는 의혹이 항모 집단 감염의 파장을 키우고 있습니다.
몽실, 몽실, 쏘면 안 돼. 순심 먹고 싶어요?
마지막 KBS 양민희입니다.
손 올리고, 그렇지.
코로나19 환자 70만 명을 넘는 미국에서는 지난주에 외출 자제령을 경시해달라는 곳곳에서 사망자 증가세가 줄지 않고 있는 가운데 대규모 코로나 진단검사가 경제 재개를 위한 관건으로 떠올랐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안녕하세요. 옳지. 옳지, 잘 올라왔네. 기다려. 기다려.
서지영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차량 수십 대가 경적을 울리며 도로를 달리고 해방군은 팻말을 든 채 항의 시위를 벌입니다.
기다려.
이들의 요구는 하나, 자택 대피령을 해제하라는 겁니다.
옳지. 내려가. 안돼, 내려가.
미국 대통령이 경제 정상화 지침을 밝힌 다음 날 미 국회에선 주지사에게 경제활동 재개를 요구하는 시위가 열렸습니다.
순심 내려와. 순심 내려와.
미네소타와 텍사스, 버몬트주는 경제활동을 부분적으로 재개한다는 방침입니다.
소미. 소미 이빨 보여줘. 이빨 얼마 있어? 몇 개 있어?
주지사들에게 결정을 맡기고 싶다던 트럼프 대통령은 하루 만에 태도를 바꿔 공개석상에서 경제 정상화를 재촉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네 개밖에 없어? 네 개밖에 없어?
I think you'll be hearing a lot about reopenings in the coming weeks and months.
몽실이.
그러나 확진자는 70만 명, 사망자 3만 7천 명을 넘긴 상황, 신중론도 제기되는 가운데 일부 주는 과학과 데이터에 근거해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몽실이 이빨 몇 개야? 순심.
버지니아주의 경우 놀이터와 공원까지 폐쇄하며 외출 자제령이 내린 상태인데요.
돌아. 옳지. 앉아.
트럼프 대통령이 미네소타, 미시간주와 함께 콕 찍어 해방하라라는 트윗을 올렸지만 여기에 휘둘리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터치. 기다려. 옳지.
I do not have time to involve myself in Twitter wars, but I do everything that I can to keep Virginians safe and to save lives.
소미. 몽실.
질병통제예방센터는 경제재개의 핵심은 검사 역량 확보와 확진자 동선 통제라고 밝혔습니다.
순심.
이 역량을 확보한 지역부터 정상화에 들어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순심 우는 거예요?
버지니아에서 KBS 뉴스 서지영입니다. 일본에서는 최근 코로나19 확산세가 멈추지 않고 있는데 도쿄 지역의 검사 양성률이 무려 50%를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다려야죠. 기다려야죠.
일본의 전체 확진자 수는 우리나라보다 많아졌는데요. 도쿄 연결하겠습니다. 양민영 특파원, 어제 도쿄에서 하루 최다인 100명 넘는 확진자가 나왔는데 오늘은 얼마나 나왔습니까?
기다려. 자.
도쿄의 오늘 확진자는 181명입니다.